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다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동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로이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북한의 LOVE STORY가 담겨있는 기사를 함께 읽어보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제목입니다. 행복이란 누리는 것인가 바치는 것인가? 우리 인민이 지닌 참된 행복감에 대해 생각할 때마다 떠오르는 모습이 있다. 뜻밖의 일로 한 다리를 잃은 여성과 일생을 같이 하고 있는 남포시 항구구역 청년동맹위원회 일군인 전충성 동무이다. 그가 불행을 당한 처녀에 대해 알게 된 것은 7년 전이었다. 그때 전충성 동무는 생각이 많았다고 한다. 한창 나이에 울적한 마음을 안고 번민 속에 산다는 처녀. 비록 한 번 만나본 적은 없지만 그가 안고 있는 괴로움이 자기의 아픔으로 느껴졌다. 그는 자기가 처녀의 다리가 되고 지팡이가 될 것을 결심하였다. 하지만 처녀도 그의 어머니도 선뜻 응하지 않았다. 그 마음은 고맙지만 제 고충만 생각하며 남을 희생시키려 한다면 그것을 어찌 사람의 도리라 하겠습니까? 그러는 그들에게 전충성 동무는 말하였다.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이 사소한 마음속 그늘도 없게 살게 하려는 것이 우리 당의 뜻이 아닙니까? 진정에 넘친 이 말에 그들은 끝내 마음의 문을 열고 말았다. 이렇게 되어 그는 한 다리를 잃은 처녀와 가정을 이루었다. 네, 이런 북한의 LOVE STORY가 담겨있는 기사를 읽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함께 라박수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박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북한의 LOVE STORY가 담겨있는 기사를 갖고 와봤습니다.
러브 러브.
네, 어땠나요? 기사 내용 보시면서?
이 동무 상당히 그 수준이 높습니다.
아, 네. 먼저 이제 이 부분을, 기사를 함께 보면서 좀 사상 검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
네. 첫 마디에 행복이란 누리는 것인가, 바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이 있는데 라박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뭘 바쳐요? 그럼 누리는 거죠.
아, 그쵸. 사상 검증 오케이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네, 그래가지고 이 멘트가 다리가 없는 처녀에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사소한 마음속 그늘도 없게 살게 하려는 것이 우리 당의 뜻이 아닙니까?
어,
라고 하는 멘트로 꼬셨다고.
저도 이제 저희 와이프한테 계속 멘트를 날리고 있는데 멘트가 이제 모자라잖아요.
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저희들이 좀 힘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따라 상당히 그 감정에 좀 격하심에 좀 있는 것 같아요. 보지 못했던 사람이랑 경쟁심을 느끼는지 모르겠지만은,
어떠신가요? 라박수님도 이제 결혼을 하셨지만 결혼을 하기 위해서 프로포즈를 하실 때 작업 멘트를 하시지 않았겠습니까?
네, 네. 아, 전 그런 거 없습니다.
없었습니까?
네, 저는 그냥 외모로.
아, 외모로.
네, 백문이 불여일견.
아,
저는 그냥 비주얼로 승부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뭐 다른 너무 외모적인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멘트 없이도 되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자기가 뭘 안다고.
<laughs> 그러게요.
<laughs> 예.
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는 자기에게 어떤 백이 있다, 그런 것도 어찌 보면은 얘기하는 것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왜냐면 이제 여기 지역이 보니까 남포시라고 하니까, 남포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한에 몇 개 안 되는 특별시 중에 하나거든요. 2000년도 정도에 이제 청년 영웅도로가 거기 또 하나 고속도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남포에서 이 항구구역의 청년동맹위원회 일꾼이라고 했으니까 이 동무, 이 전충성 동무의 이 배경도 약간 좀 허세가 좀 부릴 수 있을 만한 배경이 있으니까 이것도 또 먹히지 않았을까.
제가 찾아보니까 북한에 있어서 1등 신랑감 그 직업이 보위부라고 하더라고요.
예. 우리나라로 보자면 이제 경찰을 보위부라고 하죠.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는 어떻게 되나요?
두 번째는 이제 운전기사가, 왜냐면 이제 보통 북한에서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가 어렵잖아요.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돈을 많이 내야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기사가 돈을 그렇게 잘 번다고.
아,
네.
3등은요?
최근에 북한에는 한라산 혈통, 이제 남한의 탈북자를 보낸 가정일 경우에 탈북을 하고 남한에서 북한으로 돈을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분들은 뭐 맨날 삼다수만 드시나요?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북한의 LOVE STORY 읽어보았는데, 읽으면서 이런 말을 조금이라도 더 배워가지고 저희 와이프한테도 더 잘 볼 수 있는 남편이 돼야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로읽남 씨의 그 아내분은 상당히 많은 인내심과 인고의 세월을 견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또 불현듯 듭니다. 말주변이 별로 없으니까요.
네, 맞아요. 사실 뭐 멘트 한 것도 별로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얼굴 때문에 봐준 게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laughs> 내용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